자, 여러분 다시 한번 만나시는데, 어, 제가 지금 친구랑 같이 점심시간 먹고 있어요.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유명한 음식이 있는데 그 음식이 진짜 너무 맛있는 음식이에요. 이 음식이 무슨 음식이에요?
이거 맛있는 lotek이에요.
오, lotek.
네.
Lotek은 저기 모양이 이렇게요. 자, 이거는 저기 야채에서 그 여러 가지 야채가 그 살면서 그 다음에 저기 콩 소스랑 같이 볶음 해가지고 이거 비빔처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기는 이렇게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. 그리고 여기는 저기 매운 고추도 같이 들어가고, 매운 고추 들어가면 뭐 맛있고 그 다음에 저 너무 매워요. 근데 정말 맛있어. 어떻게 맛있어요?
Halo 아저씨.
맛있어요?
있어요.
어, 맛있어.
또
자, 진짜 너무 맛있네. 네, 이것도 과자 있는데 인도네시아는 항상 먹을 때 과자랑 같이 먹고요. 그 한국에는 그 이런 과자 있지만 근데 어 한국에는 한국 스타일 먹는 거는 저기 밥이랑 같이 안 먹어요. 근데 인도네시아는 뭐 밥도 하고 그 다음에 어, 과자도 먹고. 이거 인도네시아 말로 이거 인도네시아 말로 뭐요?
kerupuk.
Kerupuk. 아이고, kerupuk. 그 다음에 kerupuk 과자가 두 가지 있는데 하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렇게. 제일 맛있어 이거요. 제일 맛있어. 이거는 저기 새우에서 만들어낸 과자 kerupuk. 이거 새우에서 만들었어요? 새우?
음. 음.
새우.
<laughs> Jatuh mana-mana.
<laughs> 자, 알았어요. 우리가 어, 재밌게 이게 점심시간 먹었는데 잘 어, 보세요. 나중에 저기 재미있는 영화를 계속 저 만들겠습니다. 자, 아저씨 잘 가요. 예, 잘 가요. <laughs> 가세요. 자, 잘 먹으세요. 잘 먹으세요.
Mam.
예, 감사합니다.
Naon?